오늘은 1월 6일 소한인데요. 절기상. 근데 저희가 지금 기계 소리가 들리죠? 무슨 소린가 해가지고 여기 와봤더니만 지금 벼 탈곡을 하고 있어요. 오, 정월달 1월 6일 날 무슨 벼 탈곡이냐 하고 이렇게 의아해 하실 텐데, 사실은 이 논이 그 수구논, 예, 물이 가득 들어있는 논인데, 지난번 10월 달에 이제 이 벼탈곡을 하러 들어왔다가 빠져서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지금 뒀다가 지금 겨울에 이렇게 하는데, 저도 한 50년 넘게 살았는데 제가 살면서 뭐 이런 겨울에 이렇게 탈곡하는 장면은 처음인 것 같아요. 물론 그 당시 뭐 이렇게 사람이 인력으로 이렇게 벼를 베어서 또 따로 탈곡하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뭐 워낙 바쁘기도 하고 요즘 뭐 세월이 너무 편해져서 그렇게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. 그러다가 이제 그래도 도저히 벼를 그냥 둘 수가 없어서 한번 겨울에 이게 이제 물이니까 여기 다 얼었을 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우리 저희 이제 작목반 반장님께서 이렇게 지금 탈곡을 하고 있습니다. 눈이 있고 이게 벼 탈곡을 하는 모습은 아마 우리 구독자들도 처음 보실 거예요. 예. 저도 좀 지금 벼 털러 가신다 그러길래 저도 이렇게 한번 와서 이거를 기록에 한번 남겨두려고, 뭐 이게 좋은 기록인지 나쁜 기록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냥 근데 지금 저렇게 또 움직이니까 빠지네요. 빠져서 뭐 도저히 또 뒤쪽으로 얼음이 깡깡 얼었어도 아무래도 몇 번 움직이다 보니까 기계 무게도 있고 그래서 빠지는 것 같아요. 예. 여기 잘 돌아가셔야 될 텐데. 여기. 하여튼 근본적으로 이제 이 큰 도랑에서 이쪽 논 쪽으로 들어오는 이 수문이 이게 제대로 좀 공사가 돼야 되는데 좀 그러질 못해서 물이 계속 들어오는 형태. 이 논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탈곡을 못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한번 탈곡을 해보는 거고요. 이 뭐 이제 벼가 그냥 있다 보니까 새들이 뭐 많이 와서 한 반은 새들이 먹은 것 같아요. 예. 반은 새들이 먹고 날짐승들이 좀 많이 포식을 했겠죠. 그러고 난 나머지들을 이제 한번 이제 탈곡을 해보고 있는데 밥맛은 어떨지 궁금해요. 예, 이게 좀 얼기도 하고 추운데 그냥 있었던 거라. 보통 우리 여기 배추 보이시죠? 배추는 배추가 얼었다 녹았다 하면 확실히 배추가 맛있는데 이 쌀은 어떨까 모르겠어요. 하여튼 예, 저희가 한번 이렇게 한번 영상을 담아보고요.
나중에 한번 이 벼를 잘 도정해서 어떤지 한번 그것도 한번 이제 올려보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2023년 1월 6일, 아마 전국에 이렇게 탈곡을 하는 이런 진풍경이 있을까 모르겠네요. 좀 이게 좀 별로 없는 광경이라 풍경이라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서 올려봅니다. 예. 하여튼 저희 그 유암1리 행복마을 TV 채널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